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도의 쎄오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드릴 상품은요, 바로 넷기어의 나이트호크 tri-band mesh 와이파이 확장기 EX7700입니다. 와이파이를 사용 중인 가정에서 방으로 이동하거나 벽 등의 장애물에 막혔을 때 약해지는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와이파이 범위 확장기입니다. Tri-band 기술을 통해서 2.4GHz 1개, 5GHz 2개, 총 3개 대역의 무선 밴드로 집안 어디서든 쾌적한 와이파이 환경을 조성해주고요. 기존 와이파이 증폭기들이 동일한 밴드로 신호를 주고받아 속도가 떨어지는 것에 반해서 EX7700은 넷기어의 독자적인 기술로 만들어진 FastLAN 3 기술을 통해서 공유기와 증폭기 간에 독립된 5GHz 대역의 무선 밴드가 연결되고요. 나머지 5GHz와 2.4GHz 무선 밴드를 통해 집안에서 사용 중인 기기를 커버함으로써 동일한 속도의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4개의 고출력 내장 안테나를 통해서 더 넓은 범위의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공유기와 동일한 와이파이 이름을 사용함으로써 이동 시에도 다시 와이파이를 연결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끊김없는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치 또한 매우 간단하여 활동 환경의 중앙이나 신호의 음영지대에 위치한 후에 전원을 켜고 공유기와 EX7700의 WPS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 밖에 어디서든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 나이트호크 앱을 통해 빠른 설정 및 연결된 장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안 어디서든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싶으시다면 아마 이 EX7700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벤트에 응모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유튜브 닉네임, 그리고 메일 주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이 꼭 필요하신 이유 적어주시면 됩니다. 총 3가지입니다. 유튜브 닉네임, 이메일, 그리고 이 제품이 필요하신 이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이 제품은 총 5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 주 토요일 6월 8일이죠. 저희가 생방송 9시부터 시작하는 라이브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추첨을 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요, 저희가 전에 진행했던 포튜브를 통해서 추첨해서 여러분들께 드릴 거니까요. 아무쪼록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구독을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도 다른 다양한 이벤트 상품들 또 이렇게 말씀해주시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 게임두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지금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우리 전에 XR500 제품을 이벤트를 했었는데 두 분은 받아가셨는데 지금 한 분 라가님께서 아직도 연락이 없으십니다. 라가님 이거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고가 제품인데도 이렇게 연락 안 주시면 어떡합니까? 만약에 저희가 다음 주 토요일까지 라가님께 연락을 받지 못한다면 이메일 한 번 더 드릴 거지만, 저희가 만약에 다음 주 토요일까지 연락을 받지 못한다면 아쉽지만 그 제품도 같이 포함해서 다시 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가님 빨리 연락 주세요. 항상 저희 게임들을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와 이벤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